안녕하세요. 이승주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도 제 책 부동산법 입문 100이죠. 41번입니다. 145쪽이고요. 토지 소유자의 독점적 배타적 사용 수익권 행사의 제한 법리는 토지 소유자 권리를 제한하여 지료 청구조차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인데요. 토지를 소유한다. 자, 그러면은 그 토지를 독점적이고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음이 원칙입니다. 제 땅 제가 쓰는 거 마음대로라는 거예요, 일단은. 자, 그런데 이런 그 토지 소유자의 독점적 배타적 사용 수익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나? 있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제 토지가 맹지입니다. 이런 경우에 제가 맹지를 탈출하기 위해서 제 땅을 일부 도로로 내놓고 그 도로 밑에 수도시설, 하수관 이런 거 다 허용하는 거죠. 다른 사람들도 쓸 수 있게. 자, 이렇게 토지 소유자가 자신의 맹지를 도로, 수도시설, 매설부지로 그 일부 공중에 제공하고 타인, 국가, 지자체가 쓸 수 있도록 자신도 건물 신축이라는 이런 이익을 얻은 경우에 보통 독점적 사용수익 포기가 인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, 내 땅을 쓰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지료 줘, 이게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거기에 뭐가 있다고 하더라도 철거 청구도 안 되고, 내가 공중에 내놨는데 그걸 돌려줘 라는 인도 청구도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이런 청구를 하면 모두 기각됩니다. 자, 이게 제 토지 소유권이라는 사익과 공중에 쓰도록 제가 허용했다는 그 공익, 이런 구도가 됩니다. 사익과 공익의 구도가 되고요. 다만 이걸 뭐 무조건 못 쓰는 건 아니고 저도 쓰는 건 당연히 되는 거죠. 함께 사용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매각하는 건 또 자유입니다. 대체로. 자, 이것도 보면 어떻게 보면 특약인데 이 특약이 제 토지를 매수한 사람한테도 미치는지 미친다는 거죠. 이게 이제 판례 이론입니다. 원래는 이게 안 미쳐야 되는데 특약이니까. 자, 여기서는 물권이 채권을 깨뜨린다는 원칙의 예외가 작동한다, 이런 표현을 씁니다. 자, 이렇게 그대로 미친다. 계속 제한 상태가 끝까지 가는 건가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. 그렇지 않습니다. 사정 변경이 현저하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이 인정될 수가 있다는 건데, 예를 들어서 사익 대 공익이라고 했죠, 지금. 그런데 사익 대 사익으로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제가 조정 사안으로 해결한 사안이 있는데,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건물을 지면서 제 땅 일부를 도로로 내놨어요. 그래서 일반인들이 막 썼는데 그 일반인들이 개발되면서 전부 이제 없어지고 한 분만 남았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에 사익 대 사익으로 변했죠. 그래서 제가 조정길이 잡힌 상태에서 변호사가 제가 선임이 돼가지고 이게 이제 공익 대 사익 문제였다가 사실상 사익 대 사익이다, 지료를 주셔야 된다, 이렇게 주장을 해서 조정 단계에서 지료를 받는 걸로 조정이 성립된 인천에서 이런 사례를 제가 실제 겪었고요. 자, 이렇게 그 도로를 경매로 사가지고 지료를 청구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도로를 사는 분들이 있는데, 도로 살 때는, 경매로 살 때는 독점적 배타적 사용수익 포기가 있었던 사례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. 잘못하면 지료 청구에서 기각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은 부동산법 입문 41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